Hello and welcome back to 영어의 터전. 안녕하세요. 오늘은 비음을 만나볼 거예요. 공기가 입이 아닌 네, 코로 빠져나오는 이 소리. 영어에 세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 소리하고 이 두 소리. 그러니까 우리가 활자로 보면 네, M 그리고 N 모양으로 나오는 발음 기호. 바로 그 친구들입니다. 네, nasal sound 만나볼게요. 바로 했을 때 이게 콧소리라는 증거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공기가 왜 입이 아닌 이쪽으로 나온다고 주장을 하냐면 보세요. 음 하면서 여기를 잠깐 막아보세요. 너무 과하게 막으면 또 안 좋은 게 현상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잠깐만 실험하는 걸로. 자, 음 하면서 음 하면서 음, 아이고 소리가 안 나네요. 더 이상의 소리가 지속이 안 돼요. 여기를 막으니까. 공기가 어디로 통하고 있다는 겁니까? 네, 코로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걸 바로 비음, nasal sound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어의 세 가지 중에 오늘 이 소리. 자, my mother. 네, 그렇죠. My mother, 나의 어머님. My 할 때 느껴지시죠? 그 콧소리. 그 mother 할 때 느껴지시고. 예전에 배우셨던 th 발음까지 우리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상기해서 해볼게요. My mother, my mother, 나의 어머니였습니다. M이 앞쪽에 위치한 것만 지금 두 개가 나란히 나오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입이고요. TH에 아까가 mother 해서 목을 울리는 걸 함께 연습했다면 지금 이번에는 바람만 빼는 걸로 한번 음으로 시작해서 마무리를 해볼게요. Mouth. 이게 바로 입입니다. 여러분 앞도 정확하고 D, TH도 정확하게 하고 계신 거예요. 네, 콧소리를 인식하면서 비음을 인식하면서 TH 사운드로 딱 끝내는 이 치간음을 인식하는 이 발음 아무나 할 수 없는 발음입니다. Mouth. 네, 여러분이니까 해내셨습니다. My mouth 하면 나의 입이 됩니다. 뒤에 위치한 M을 한번 볼까요? 앞에 g 사운드 우리 배웠으니까 목을 울리면서 껌이 아니라 gum 해볼게요. 네, 껌이 아니라 gum. 네, 이렇게요. 역시 콧소리인 거 느끼시겠죠? 앞뒤가 다 M인 그런 단어이죠. 바로 엄마, 이렇게 편하게 얘기하는 mom. 어떠세요? 콧소리의 정말 그 정수, 그 진짜를 이 느낌이다라는 거를 말해주는 게 바로 이 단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Mom, my mom. 네, 이렇게요.
N이 등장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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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이거 역시 공기가 빠져나오지 못하면서 소리가 중지되는 걸 보니까 이거 역시 콧소리라는 거예요. 자, 음, 음, 아이고, 네, 여러분도 실험 한번 해보세요. 콧소리라는 걸 정확하게 느끼게 되실 거니까요. 자, no, no 되셨죠? 네, yes, no 할 때 그 no이고요. 이름이라는 말 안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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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와 음, 음, 이 콧소리가 다 들어있네요. Name. 다시요. Name. 네, 됐습니다. 너무너무나 잘 해내고 계셔서요. 이번에 끝에 나오는 N 중에 그렇죠. 부채도 되고 선풍기도 되고 또 유명한 분의 팬이다 라고 했을 때 그런 바로 N 소리로 마무리를 하는 윗니 아랫입술, 윗니 아랫입술 순치음이라고 부르는 사운드도 함께 연습해 볼게요. Fan. One more time. Fan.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나의 아들이라는 말이네요. 이제 해볼게요. My, 그렇죠. My son. 네, 콧소리 느끼면서 my son 이렇게요. 네, 이 단어가 들어간 얘가 내 아들입니다. 얘가 제 아들입니다. 라는 말 소개해 보겠습니다. TH도 함께 우리 또 다시 한번 기억해서 the 울림소리, this. 물건만 되는 게 아니라 가까이에 있는 사람 소개할 때 this is my son. 얘가 제 아들이에요. This is my son. 바로 콧소리로 마무리하고 계십니다. Nasal sound. M 그리고 N 두 가지가 오늘 나온 거죠. 자, 문장은 This is my son. 자, 여러분이 해보세요. 얘가 제 아들입니다. 네, this is my son. 네, 이렇게 됩니다. 네, 오늘 나온 단어들 여러 개 있었으니까요. 거울과 함께 하시면서 그리고 코의 울림, 비강을 울리는 그리고 공기가 여기 코로 나와서 코를 막으면 절대로 소리가 안 나는 이 콧소리. 네, 영어의 세 가지 소리 중에 M, N 두 가지 만나신 거 거울 속에서 그리고 내 체험으로 꼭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Thank you for joining me, everyone. Bye bye. 이예랑이었습니다.